할렐루야. 자, 우리가 창세기 말씀 여행 어, 마흔 번째 이 선택된 야곱 또 쿨한 에서라는 제목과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실 야곱과 에서 이야기는 이 창세기에서 굉장히 많은 지면을 차지를 합니다. 이 이십오 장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자, 근데 이 처음부터 뭐 이 악영이라고, 어, 악연이라고 그럴까, 이 형 에서와 야곱의 관계가 뒤틀리고 또 얽히고 설키는 그런 이야기로 진행이 되다가 이 창세기 삼십오 장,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바로 앞장에서 그 가장의 수장인 이 이삭이 세상을 떠남과 함께 이제 이 야곱과 에서의 그 얽히고 설킨 이야기가 이 끝을 맺게 됩니다. 자, 사실 쌍둥이 이 두 사람, 이 야곱과 에서의 이런 얽힌 이야기는 사실 뭐 이 벌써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어, 시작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나가는 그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 먼저 나가는 형 에서의 발꿈치를 붙잡은 그 야곱. 자, 그리고 그 일로부터 이러한 얽히고 설킨 이야기가 이 시작이 되고 또 급기야는 장자권을 둘러싸고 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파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결국 그 일 때문에 이 야곱은 살 길을 찾아서 고향을 떠나야 했고, 자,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그걸로 이제 정리가 되고 끝나는 듯 했지만, 자, 이십여 년이 지난 후에 이 야곱은 정말 원치 않게 이 정들면 고향이라고 하는 이 제이의 고향인 밧단 아람을 떠나야만 했고, 또 그리고 그야, 그가 가야 할 것은 이 그렇게 가고 싶지 않았던 고향, 이 가나안 땅으로 이 가야만 했습니다. 자, 물론 이 귀향길에 오른 야곱의 겉모습만 우리가 보게 되면 이 이십여 년 전에 집을 떠날 때에 비할 때 정말 뭐 금이 한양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발걸음 같지만, 자, 사실은 뭐 이 야곱에게는 말 못할 그런 고민이 있었죠. 바로 이 해결되지 않은 이 형과의 그런 갈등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야곱은 고향에 가기 전에 그 갈등 해결을 보기 위해서 사실 뭐 여러 가지 그 노력을 했지만, 자, 그 모든 노력이 그야말로 이 야곱적인, 이 야곱과 같은, 자, 그러니까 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잔꾀를 부리고 꼼수를 써둔 뭐 그러한 모습이었지만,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결과는 실패였어요. 헛수고에 불과하고 말았고, 자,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런 은혜의 개입으로 인해서 이 사실 이 문제가 해결이 되죠. 자, 거기에 비해서 이번에는 이 에서에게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춰서 그가 보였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 자, 에서가 이 문제 해결 과정에서 보여준 반응은 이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굉장히 쿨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문제 앞에서 살았던 에서의 한 삶의 단면이라고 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 손해보는 것은 견디지 못하고 이 반드시 챙겨야만 직성이 풀리고 또 심지어는 자기 것이 아닌 것까지 이 마음을 두던 그 야곱에 비해서 이 에서의 모습은 진정한 사나이다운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정말 그 모습이 이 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년 넘게 쌓인 억한 감정을 풀지 못하고 복수하고 이 보상받으려는 그 에서의 마음이 이 무장군인 사백 명을 대동하는 행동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데, 자, 그 가정 가운데 이 야곱을 만나러 이 치러 가는 그런 가정 가운데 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 은혜에 개입하심으로 인해서 이 에서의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왔고, 또 그 변화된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에서는 쿨하게 이 원래 계획을 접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에서가 야곱을 만나서 했던 말, 뭐 보이는 행동을 보면 사실 뭐 한마디로 이 파격적일 만큼 이 쿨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이렇게 정 다른 두 사람의 살아온 이야기를 그동안 우리가 이해하고 또 들은 대로 우리가 이야기를 접근을 했는데, 자, 오늘은 우리가 좀 다른 각도에서, 즉 제삼자의 객관적인, 심지어는 에서의 관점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오늘 어떻게 보면 이 창세기 삼십육 장은요, 이 전화번호, 전화번호부 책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이름들만 나오죠. 어, 그것도 한 번도 들어보지 않은, 어, 어떻게 보면 이 지금까지 이 삼십오 장까지 또는 삼십칠 장 이후부터 나오는 우리가 그런 문맥 속에 비추어 볼 때 이 별 의미가 없는, 왜 이런 족보가 나오지 않을 만큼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말씀이지만, 자, 우리에게 도전하는 그런 생명의 메시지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자, 그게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또 오늘 말씀 우리가 경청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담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이 에서의 그 관점에서 볼 때 한마디로 에서는 이 억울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피해자였어요. 어, 뭐 이런 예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자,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어, 우리의 또 이 말을 가만 보면 우리는 야곱과 에서라고 하지 에서와 야곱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어, 사실 뭐 에서가 형인데, 어, 에서가 피해를 입은 사람이고 또 야곱이 나쁜 역할을, 나쁜, 어, 나쁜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야곱과 에서, 또 심지어는 하나님을 소개할 때 어떻게 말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물론 여기에는 뭐 하나님의 구원사적인, 어, 그런 깊은 신학적인 배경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이거는 뭐 다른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자, 우리가 얼핏 보면 에서 입장에서는 정말 아닌 밤중에 홍두깨예요. 그러니까 피해를 입은 사람이에요. 자, 그리고 관심이 없어요. 존재감이 별로 드러나지 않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억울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얼마든지 이 모든 일을 뒤틀리게 했던, 어, 뭐 생각에 따라서는 그 주범이, 그러니까 이 원인을 제공한 분은 사실 뭐 그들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어머니가 야곱을 더 편애해서 어, 형에게 가야 할 복을 이 야곱에게 주기 위해서 이 거짓을 꾸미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평생 에서가 어머니를 원망하며 살 수도 있고, 또 자기의 모든 불행이 이 야곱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어, 평생을 나는 억울해, 어, 나는 억울한 사람이야, 어, 그렇게 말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그리고 그 복수심으로 바뀐 그 억울함의 쓴뿌리가 이 사백 명의 무장 군인을 동원한 데서 이 나타나게 됐으니까, 자, 결국 그 말은 이 야곱이 집을 떠난 이후에 이십여 년이 넘는 그 세월 동안 그는 그 마음에 원한을 품고, 어, 원한을 품고 살았고, 또 미움과 복수심에 사로잡혀 살았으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더 억울한 삶을 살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삶이 얼마나 가치가 없고, 어, 정말 무의미하고 또 허망한 이십 년의 그런 삶을 이 에서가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에서는 이십여 년 동안 뭐 야곱도 물론 그랬겠고, 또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땠습니까? 우리가 정말 뭐 생존하기 위해서 앞만 바라보고 그냥 그렇게 살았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십여 년이 휙 지났죠. 근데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자, 그러니까 이 먹고 사느라 에서는 에서대로 바빴을 것이고, 또 가정을 이루고, 어, 여기 보면 이 아내가 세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얼마나 골치가 아팠을까요? 막 어, 생각만 해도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일입니다. 자, 그렇게 가족을 이루고 알콩달콩 못 또는 어, 지지고 볶고 사느라 아마 뭐 시간 가는 줄 몰라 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뭐 어쩌면 차라리 안 보는 게 낫지, 음, 어차피 멀리 떨어져 있는데 뭐 힘들게 오고 가면서 이 얼굴 볼 필요가 뭐 있겠냐며 이런저런 핑계를 내릴 수도 있었겠지만, 자, 이 사백 명의 무장군인을 대동하고 온 것을 볼 때, 자, 그동안에 이 에서의 이십 년이 넘는 그런 삶은 이 원한과 복수심, 어, 억울해, 나는 피해자야 라고 하는 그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살았던 정말 억울한 그런 세월이었고, 또 빼앗기고 잃어버리고 뭐 잊혀진 그런 인생이었을 것이 분명하다라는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이야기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뭐 전화번호, 어, 전화번호와 같이 사람들 이름만 나오는, 어, 이 말씀 속에서, 자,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데, 아, 그게 무엇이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근데 그거는 바로 이것이에요. 자, 이런 억울함이, 이 억울하다라고 하는 이러한 탄식이 하소연이 어찌 에서의 이야기만, 어, 이야기만 이겠, 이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야곱은 야곱대로 얼마든지 자기 억울함을 얘기할 수가 있죠. 특별히 삼촌 집에 가서 이십 년이 넘는 그런 삶 동안에 뭐 얼마나 속임을 당하는 그런 삶을 살았겠, 어, 살았습니까?
자, 물론 우리가 봤을 때 야곱은 그래도 싸다, 어? 심은 대로 거뒀다, 뭐 그렇게 비난받을 수도 있겠지만, 자, 요 야곱의 입장에서는 따지고 보면 사실은 뭐 억울한 그런 어, 삶이었습니다. 또 부모들이 이 쌍둥이 자식을 잘못해가지고 형제간의 우애가 틀어지고 어, 원수가 지고 가정이 파탄이 나는 그런 삶을 보면서 뭐 이삭은 이삭대로 또 리브가는 리브가대로 뭐 얼마나 한스러운 그런 세월이었겠느냐라는 그, 어, 그 말이고, 또 어찌 이게 그 가정의 이야기만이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뭐 사실 뭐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 나를 아프게 한 사람들, 어, 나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들, 뭐 생각만 해도 분통이 터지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 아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 많이 있을 거예요. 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십 년, 이십 년, 아니 평생을 그 사람들을 놓아주지 못하고 오히려 뭐 복수심과 미움과 분노의 종이 되어 살고 있다면, 자, 이, 이 에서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성경 말씀은 이 에서와 야곱의 그 삶에 개입하셔서 그들이 도저히 할 수 없었던, 그들의 삶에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고 또 용서하고 화해하라고 도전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마디로 억울한 인생을 억울하게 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용서하고 이 화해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평생 야곱도 에서도 못했고 또 부모 이삭 리브가도 도와줄 수 없던 그 일을 이 하룻밤 사이에 해결하신 하나님, 자, 그분께 나아가서 그리고 회개하고 도움을 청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 분야의 바로 전문가이시기 때문이에요. 용서야말로 하나님의 전문 분야이고 또 화해야말로 하나님의 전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용서에 가난한 또 화해에 가난한 하나님께는 식은 죽 먹기고 또 누워서 떡 먹기고 어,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이론적으로가 아니죠. 그분은 처절하게 그것을 경험하신 분이에요. 어, 범죄한 인생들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당신의 독, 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희생시키면서 경험하신 그 용서와 화목. 자, 그리고 그렇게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이 화목제물로 희생당하신 예수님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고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자, 그 말씀대로 자신을, 어, 자신을 못을 박는 그, 어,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 용서해 주십시오. 어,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 그렇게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 바로 우리 주님은 용서의 주님이십니다. 자, 누구보다 그 용서의 주님을 정말 마음 깊이 경험했던 그 성경의 한 사람을 우리가 꼽는다면 아마 다윗일 거예요.
그 다윗이 받은 그 사죄의 은총을 감사하며 이 찬양했던 말 가운데, 자, 우리가 시편 팔십육 편 오 절 말씀에 보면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아멘. 자, 이 말씀에 보면 자, 우리 주님은 사죄하기를 즐기신대요. 용서받을 자가 값을 지불해야 맞는데 어, 사죄하기를 즐기신 하나님이시다 보니까, 자, 당신이 당신 스스로의 값을 지불하시면서까지 바로 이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 화목의 하나님, 또 용서의 하나님, 십자가에 당신의 독, 독생자를 못 박으시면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기를 바로 기뻐하시는 하나님. 자, 그 주님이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이 에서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시는 그 축복의 말씀, 도전의 메시지가 있다면 바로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어, 서로 인자하게 여기십시오. 불쌍히 여기십시오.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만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를 살리는, 또 억울한 인생을 억울하지 않게 살게 하는 그런 축복의 메시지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이 에서의 관점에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또 하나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그런 특이한 점이 있어요. 자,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에서 곧 에돔이라는 그 말씀과 함께 시작하고 이 똑같이 에서 곧 에돔이라는 그 말씀으로 이 끝이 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이 에서의 이름이 이 에돔으로 바뀐 것을 강조한 것이에요. 자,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 에서라는 이름은 이 에서가 태어날 때 이 털이 많다라고 해서 붙여진 그런 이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에돔은 무슨 말이에요? 붉다, 빨갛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이 에서의 별명인데, 자, 이 별명이 붙여진 배경은 어떤 사건이에요? 그 유명한 죽 사건. 우리는 이 팥죽이라고 하는데, 자, 근데 뭐 사실 그분들이 팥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 빨간 곡식으로 만들어서 이 빨갛게 된 그 죽, 그 죽을 장자권과 맞구어 먹었던, 이 맞바꾸어 먹었던 그 사건이 바로 이 에돔이라는 별명을 받게 된 그런 배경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사냥을 마치고 돌아온 에서가 이 배가 고픈 나머지 붉은 죽 한 그릇과 이 자기의 장자권을 맞바꾼 그런 사건이죠. 자, 그런데 이 아버지 이삭이 죽고 어, 에서가 야곱과 완전히 갈라설 때, 자, 그 이름이 에서 곧 에돔, 어, 이 에돔이라는 말로 그렇게 바뀌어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자, 근데 여기에도 상당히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자, 우리에게 주는 도전적인 메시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한번 보십시오. 자, 여러분 이 야곱의 이름이 바뀔 때 무슨 이름으로 바뀌었습니까?
이스라엘. 어, 발뒤꿈치를 잡을 만큼 정말 시김심과 욕심투성이었던 그 야곱이 이 얍복 강가에서 마치 형의 그 발뒤꿈치를 잡았듯이 이 하나님의 천사를 붙잡고 보내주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한눈뼈를 주시고 그리고 그를 바꿔주셨죠. 자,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어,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자, 어떤 학자들은 이것을 이 자식이 아버지를 이기고 또 부모가 자식을 못 이기듯이라는 그런 프레임 안에서 이 하나님의 황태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의미로 이 이름이 바뀌었다. 어, 하나님과 겨루어 싸워 이겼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 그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뭐 적절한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야곱의 이름이 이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자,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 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에돔, 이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언약, 이 장자권을 이 죽 한 그릇으로 바꾸어 버렸던, 자, 그러니까 너무나도 부끄러움과 치욕의 의미가 있는 그런 에돔이라는 그런 이름을 이 가나안을 떠나면서 사용하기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뭐 너무나도 뜻밖이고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유가 궁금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이 앞뒤 문맥을 살펴보면서 이 제 나름대로 내렸던 그 해석 결론은 이 죽, 어, 장자권을 죽 한 그릇과 맞바꿔 버렸던 것, 그러니까 그것이 뭐 대수냐, 어? 그게 뭐 큰일이냐, 나에게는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장자권, 하나님의 축복, 나에게는 별, 별로 의미가 없는 거야. 자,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서 이 치욕적인 이름으로 그 이름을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 뭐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자, 결국 나의 부끄러움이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니다라는 그런 선언이고, 어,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관점에서 기준한 그러한 삶의 가치관이 아니라 그냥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이 땅에서의 그런 행복의 가치에 기준한 그런 가치관의 변화였고, 또 그런 바뀐 삶의 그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의 생얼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 바로 이 에서 곧 에돔이라는 그런 말이 가진 그런 의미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자, 여러분, 이 성경에서 이름이 바뀐다라고 하는 거는 이 언제나 중요한 사건이 뒤따라왔어요. 여러분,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바뀐 것도 그렇고, 또 여기 아까 이 말씀드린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도 그렇고, 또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게바가 베드로로 바뀐 것도 그렇고, 또 사울이 바울로 바뀐 것도 마찬가지죠. 자, 한마디로 하나같이 이 before after라고 하는 그 프레임 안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주님을 만나기 전과 이 주님을 만난 후에 그 변화되고 성숙해지기 전과 변화되고 또 성숙해져가는 그런 과정, 또 부름받은 소명의 사람이기 이전과 이 부름받은 이후 그 프레임 안에서 이 그, 어, 그 이름이 바뀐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는 접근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똑같이 해당되는 것은 바로 우리들에게도 이 before가 있고 또 애프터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이 있고 예수님을 만난 이유가 있고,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면 우리에게는 새로운 이름, 이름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 이름이 무슨 이름입니까? 뭐예요? 크리스찬, 어? 작은 그리스도, 우리는 그리스도적 사람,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없던 이름이었지만 어, 우리가 뭐 언감생심, 우리가 주님 앞에 갈 수도 없는, 만날 수 없는 때에 주님이 찾아오시고 어, 만나주시고 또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자, 그리고 우리들에게 영광스러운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다시 이제 우리가 잠깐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자, 야곱은 이름이 그렇게 바뀐 후에 그렇게 원치 않았던, 어, 가기 싫었던 고향 땅 가나안으로 가게 돼요. 자, 그런데 에서는 이름이 바뀌면서 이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부를 때 주신 언약 축복의 땅, 어, 약속이 있는 그 땅을 버리고 이 세일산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가게 된 그 이유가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요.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자, 이 에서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축복 때문에 이 하나님의 언약을, 축복의 약속을 버리고 하나님보다 이 먹고 사는 일을 더 중하게 여겨 앞세워서 이 약속의 땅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 사건을 제이의 파죽 사건, 자, 그러니까 장자권을 죽 한 그릇과 바꾼 이 두 번째 사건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십여 년 전에도 하나님의 그 축복의 증표인 이 장자권을 가볍게 여기더니, 자, 이번에도 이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그 땅을 버리고 바로 이 세일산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 뭐 충동적인 한순간의 실수라기보다는 이 평소에 그 하나님의 비전보다 어, 내 비전을 앞세우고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이 눈에 보이는 것에만 이 가치를 부여했던 그런 그 에서의 평소의 라이프 스타일의 결과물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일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또 의를 추구하는 것보다 더 소중하게 여긴 그런 결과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가 여기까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에서가 세상에서는 야곱보다 훨씬 쿨하게, 어, 진정 뭐 사나이답게 어, 그렇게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하나님 앞에서는 그 쿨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인 그런 쿨한 것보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축복을 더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은 더욱더 소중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비록 야곱이 부끄러운 뿐이었지만 이 택함 받은 소명자로 사는 것, 자, 그리고 그 소명과 함께 언제나 같이 가야 되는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 자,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바로 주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자, 물론 우리가 야곱이라고 할 때 우리는 뭐 에서보다 더 쿨하게 살아야겠죠. 자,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바로 빛과 소금인 것입니다. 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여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 어, 하라 하신 그 말씀 앞에 바로 이 빛과 소금이 되라. 아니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라는 그 말씀이 온 것은 바로 그런 의미인 것이에요. 자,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강하게 다가왔던 그런 메시지는 뭐 언젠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이 명분이 중요하다. 어, 실리보다, 실제적인 이익보다 이 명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보다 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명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명분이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성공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왜냐하면 우리에게 그런 명분을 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의 희생제물로 또 화목제물로 못 박아 죽여서 주님과 주님의 목숨과 우리를 바꾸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바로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어? 마치 에서가 장자권을 죽 한 그릇에 팔아먹어 치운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그 권세를 우습게 여기고 어, 성도의 자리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마치 탕자가 집을 떠나 먼 곳으로 살았던 것처럼 아버지 안에 거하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노릇을 하면서 어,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여러분들 먹고 사는 것, 어? 사실 뭐 그것은 인간의 의식주 문제는 인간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기본적인 욕구예요. 뭐 중요합니다. 자, 그러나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 믿음을 헌신짝 취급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뭐 친구들과 나누는 의리 중요하죠. 자, 그러나 믿지 않는 어, 새로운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그 친구들과의 그 의리 때문에 우리가 주님, 어, 우리를 친구 삼으신 예수님과의 의리를 희생시키면서까지 이 땅에서 의리에 치중하지 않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자녀의 명분에는 이 특권이 따르고 어, 축복이 따라요. 근데 그렇게 믿습니까?
자, 그만큼 명분에는 이 책임도 뒤따르고 의무도 뒤따릅니다. 복받기를 좋아하는 만큼 이 무거운 책임의 짐을 우리는 기꺼이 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것이 뭐 자아부정이고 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우리가 정말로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런 길일 줄로 믿습니다. 피 흘려 세우신 그리스도의 몸, 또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고 어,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성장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나의 시간도 또 나의 물질도 나의 은사도 나의 열정과 또 심지어는 알량한 나의 자존심까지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자, 그것이 명분에 합당한 그런 우리 성도의 삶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말씀을 쭉 더 내려가 보면 이 삼십칠 장 이하에 가서 보게 되면 이 명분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 그렇게 가나안에 남았던 야곱과 이 야곱의 가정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죠. 어, 자녀들 간의 어려움도 있었고 또 흉년이 다가왔고, 자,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뭐 거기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서 그들이 이민을 가게 되잖아요. 어디로 갔습니까? 애굽으로 가게 됐죠. 자, 처음에는 이 요셉 덕분에 뭐 잘 나갔지만 요셉을 모르는 왕이 나왔을 때, 자, 그때, 어, 그때부터는 하얀 길이었고 또 오랜 세월 동안 이 애굽에서 노예처럼 살게 돼요. 자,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고 이 두 번째 장자권을 파는 행위와 같은 그런 세일산으로 그렇게 떠났던 에서 또는 에돔은 이 세일산을 중심으로 이 에돔 왕국을 건설하고 오히려 떵떵거리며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자, 그런데 성경은 거기서 끝나지가 않죠. 어, 하나님의 일하심은 거기서 끝나지를 않았습니다. 자, 멀지 않은 훗날 하나님께서 이 명분을 중요하게 여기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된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던 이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지만, 자, 그 길을 걸어갔던 야곱과 그리고 그의 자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여러분, 명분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네, 그렇게 믿습니까? 자, 여러분들 믿으신다면 오늘 또 내일 또 금년 한 해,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않아야 하고 또 오만한 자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하고 우리는 성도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말씀 명령을 즐거워해야 하고 또 주야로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배우고 확신한 일에 우리는 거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이 세상에서 쿨했던 에서보다 이 하나님 나라에서 선택된 자녀의 명분을 가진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분들인지, 또 주님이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주님께 여러분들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그 소중한 것을 지켜내십시오. 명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답게 여러분들 일상에서의 삶 또한 누가 봐도 정말 에서 못지않은, 안 믿는 어떤 사람 못지않은 그런 쿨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에서 예수님의 증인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일이겠죠. 자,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삶의 현장이 지성소가 되고 또 그것에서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비밀을 맛보면서 사는 그런 비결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부끄러움의 신발을 벗고 정말 주님의 임재 앞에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자녀로서, 예배자로서, 또 예수님의 증인으로 택함받은 우리, 또 소명자로 사명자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